안녕하세요. 이현미 CCM 찬양사역자 이현미 전도사입니다. 요즘 인천에도 눈이 자주 이렇게 내리는 것 같아요. 새벽 기도 가려고 새벽에 밖에 나와보니까 눈이 엄청 쌓인 거예요. 아파트 단지에도 많이 쌓이고 그 건너 공원에도 눈이 너무나 많이 쌓여서 뭐 저처럼 이렇게 공원 산책하고 또 사진 찍는 거 좋아하니까 저는 뭐 길이 미끄럽던 그런 거는 뒷전이고, 아, 이따가 사진 찍어야지 막 그런 마음에 설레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공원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솔밭공원이라고 나지막한 산이 있어요. 저는 뭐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비유하기는 좀 그런데 그 말씀에 겟세마네 동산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정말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다는. 저는 이렇게 살면서 또 힘든 일이 있거나 또 고민이 되거나 또 그냥 산책하고 싶을 때는 여기 솔밭 공원에 찾아서 이렇게 걷고 또 힐링을 합니다. 또 오늘 눈이 내려서 아직 사람들이 여기 동산에 발을 밟지 않아서 눈이 깨끗해요. 그래서 나지막한 산이라 공기도 너무 좋고 참 좋습니다. 저처럼 등산하기 싫어하고 그런데 여기는 나지막한 동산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주위에 보면 나무들이 이렇게 안에 보면 높은 산 같은데 나지막한 어린아이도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동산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큰 도로가 있고요. 차 다니죠? 예, 여기 정자도 보이고 바로 옆에는 주민들이 사는 아파트가 보이고, 아, 여기 너무 좋아요. 제가 사는 연수동 공원이 많아서 정말 운동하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너무 좋은 곳이에요. 저는 이제 이렇게 산책하면서 묵상도 하고, 제가 찬양 사역자잖아요. 그래서 찬양 연습도 하는데, 제가 이제 2집 앨범에 들어갈 곡 녹음이 3곡이 남았는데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틈틈이 이렇게 찬양 연습도 하고 있답니다. 너무 좋아요. 옆에 방해도 안 되고 너무 공기도 좋고 저는 최대의 힐링 장소입니다. 우리 유치님들도 자기만의 공간 아지트 하나 있으면 혼자만 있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하고 또 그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또 감사하고 또 그래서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 계절마다 또 이렇게 옷을 갈아입잖아요, 나무들이. 그래서 그 계절마다 주신 또 그런 은혜가 항상 있더라고요. 또 겨울에는 또 이렇게 하얀 눈이 쌓이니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의 죄나 그리고 저의 모든 불순물들이 이 눈이 내리면서 다 빠져나가는 그런 것 같아요. 한 분이 여기 동산 정상에 와 계시네요. 아, 여기는 오면 또 운동기구도 있어요. 그래서 훌라후프도 있고 또 이렇게 간단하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어서 우리 주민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숨이 차네요. 네. 구정 명절 지나고 사실 제가 몸살이 좀 나가지고 한 거의 일주일 넘게 많이 아팠어요. 네, 그런데 조금 이제 회복이 돼서 사역 준비도 하고 또 찬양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를 또 하나님의 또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새해에 또 하나님이 주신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만사 형통해 하는 삶이 되도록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샬롬.